좋았어. 와. 방당 힘이 장사다 장사. 와, 손맛 보고 싶은 사람들 오시. 어허, 저방다. 손맛이 장난 아니라 이거. 씨알이 커가지고. 와. 안녕.
그러니까 이거 카드 받으시고.
아. 아이고, 바늘 13호 요거 사시. 반갑습니다.
아이고, 저번에 진해에서 또 뵀죠.
예. 예. 사장님, 반갑습니다.
기억 안 납니까?
아, 예. 오늘 뭐 잡으러 가신다고, 예.
예, 동영상 보고 저 고등어 잡으러 갑니다.
아, 오늘도 가는, 저도 가는데, 예.
어디로 갑니까? 옥영호.
예.
저도 그 옥영호 가요.
아, 맞습니까? <laughs>
예.
요거 하고 같이 가시면.
영상 보시고 또, 오늘 가시는가 봐.
네. 아, 영상 보고 고등어 좀 잡아오라고 집사람이 뭐 준비한 게 아무것도 없어가지고 여기서 제가 준비 좀 하고.
<laughs> 아, 그래. <laughs> 맞습니까? 요래 가면 됩니다. 예.
예, 사장님 그 동영상 보고 그대로.
예, 예.
<laughs>
<laughs> 아니, 커질 한 개, 공면 한 개. 밑밥은 요거, 고등어 잡을 거. 안녕하십니까? 예. 자, 쓰레기 봉지 한 개 가져가시다, 시장님들. 때마다 낚시한 자리는 본인 쓰레기는 다 가져오시면 돼요. 요 옥영에서 공짜로 줍니다. 예, 쓰레기 봉지는. 예, 가져가셔갖고 쓰레기는 다 철수하실 때 가져오시면 됩니다.
아야.
아싸, 안녕. 응, 임신해가지고, 아이고, 귀여워. <laughs> 자, 통영 척포항. 자, 오늘도 옥영호 타고 고등어 낚시 한번 가보시다. 시장 고등어 잡으러. 예. 아, 오늘 엄청나게 오신대. 1호선, 2호선. 간이 맞다, 간이 맞아, 오늘. 항상 구명조끼 착용하시고, 예. 화이팅 하이소! 시청자들 반갑습니다. 간딱입니다. 자, 오늘은 통영 척포항 옥영호 타고, 예, 학림도 앞에 전마선, 덴마, 예, 시장 고등어 오늘 나왔습니다. 계속 감시 댕기다가 지깁지 시장님들 오늘 고등어 한번 잡아보시다. 자, 오늘 채비는, 자, 오톰에서 나오는 파워 올라이드 줌, 예, 릴은 4000번 릴, 3단 빙글빙글에 카고망 20호, 예, 여기 밑밥일 겁니다. 시장님들 미끼는 곡멸하고 크릴로 사용해 보겠습니다. 자, 시장님들 요래 시작해 보시다. 자, 수심층을 잘 맞춰야 됩니다. 자, 해가 살살 뜨고 한 대는 곡멸, 한 대는 크릴 가지고 그래서 꾸준하게 밑밥 올려야 돼. 그렇지. 무릎이다. 두 번 물었다. 가간다, 가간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래, 그래, 왔다. 왔다, 왔다. 드디어 왔습니다, 시장님들. 한 마리. 왔다, 왔다. 그렇지, 그렇지. 왔다. 두 마리. 이제 온다, 들어온다. 오늘 고등어 활성도 안 좋습니다, 시장님들. 오전에 탱가탱가 놀다가 언제요 햇빛 나가지고 이제 12시 좀 넘으니까 한 마리씩 한 마리씩 물어주네. 이제 이때 밑밥 좀 많이 해야 됩니다. 예. 마이가 불러가지고 잡느냐, 아니면 오늘 고등어 많이 없으면 한 마리지 뭐. 이 지금 안 오는 거 보면 오늘 뭔가 예민하다. 원래 한 번 때려 계속 때리는데 안 때리네.
오후에 하순도 좀 좋아지되는데, 오전에는 바람이 찬바람이 불어가지고 안 되겠더라고. 예. 또 바닥에는 전갱이 새끼들만 있고, 예. 전갱이 안 잡았습니다. 예. 계속 기다렸어요. 왔다. 그렇지. 히트. 그렇지. 그렇지. 옳지. 아, 짠다. 그래. 이게 고등어 손맛이지. 많이 짠다. 와, 진짜 좋다. 와. 야, 좋습니다. 시작입니다. 고등어. 히트. 그렇지. 오케이. 와, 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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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된다, 된다. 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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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 힘 좋아, 힘 좋아. 왔다, 왔다, 왔다. 히트. 그렇지. 왔어. 나왔다. 또 나왔다. 와, 힘 좋다. 많이 짠다. 와, 우와. 어이구, 아주, 아지, 아지. 아지 한 마리입니다, 아지. 어이구, 진짜 아지 한 마리 좋다. 자, 좋다. 시작입니다. 고등어. 좋다, 박는다. 히트. 박는다, 박는다. 그래. 그렇지. 좋다. 좋았어. 아, 손맛 좋습니다. 시작입니다. 와, 간다, 간다. 대본다. 오, 시작 고등어. 시작입니다. 우와. 히트. 그래. 그렇지. 좋다. 와, 두 마리가. 예, 안 올라온다. 우와, 나 진짜 고등어.
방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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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히트. 그렇지. 좋다. 얼추. 자, 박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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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는다. 박는다. 와, 와. 시작고도 시작. 히트. 그렇지. 좋았어. 와. 방다 힘이 장사다 장사. 와. 손맛 보고 싶은 사람들 오시면 됩니다. 와. 시장고등, 시장고등. 왔다. 히트. 그렇지. 좋다. 쫙쫙 가져갑니다. 진짜 손맛 우리하게 봅시다. 감시도 손맛 보고 고등어도 손맛 보고. 샤샤샤. 힘이 장난 아니다. 히트. 그렇지. 쫙쫙 간다. 좋다. 아, 오늘 구독자님들 많이 오셔가지고 멀리서 오신 분들 계시고 그래서, 아, 이건 오전에 고기 안 나가지고 대신 불안했는데 오후에 고기 나와줘서 천만다행입니다. 아이고, 간이 맞다. 간이 맞아. 씨알 좋고 막. 오호, 저방다. 손맛이 장난 아니라 이거. 씨알이 커가지고. 와.
고등어 진짜. 와, 그때보다 씨알 또 왔다. 히트. 아이고 팔이야. 아이고 팔이야. 아, 간다 간다. 와, 씨알이 더 좋아졌다. 와, 장난 아니다. 씨알 이거 봐라. 샤샤 왔다 왔다. 아, 바쁘다 바빠. 아, 장난 아니다. 와, 진짜 시장 고등어다. 와, 히트. 아, 때려 박는다. 와, 진짜 크다 이거. 아, 두 마리 물었다. 이야, 두 마리. 두 마리. 에헤. 자, 고등어 시작입니다. 아, 좋다 오늘. 좋아 좋아. 씨알 너무 좋아. 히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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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히트. 우와, 방다. 우와, 세고 받고 막. 오늘 잡은 겁니다. 어이구, 씨알이 장난 아니다 그때보다. 예. 엄청나게 빵이 더 좋아졌습니다. 예.
어이구. 시장들, 자, 오늘 낚시는 여기서 마무리 하겠습니다. 자, 오전에는 고기가 아예 안 됐습니다. 찬바람도 불고 뭔가 안 맞는가 잘 안 되대요. 예, 그래갖고 12시부터 집에 갈 때까지 계속, 예, 느나느나 했습니다. 근데 씨알이 빵이 너무 커졌어요. 예. 와, 먹이할 때 엄청나게 더 했습니다. 막 요 앞전보다는 씨알이 더 커졌습니다. 시장님들. 아, 오늘 하루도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 뵙겠습니다. 간단하겠습니다.